아멘.
아멘.
로마서 일 장은 마땅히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는 자들, 하나님의 그 이 진노를 피할 수 없는 그 죄인들, 즉 모든 인류 죄 가운데 사로잡힌 그들을 이 일차적인 이 복음의 대상자다라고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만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인 양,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인 양 착각하는, 즉, 즉 다른 이들을 판단하는 자들이 있다. 그 교회 바깥에 복음의 대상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이 복음이 필요한 자들이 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 스토트의 그 로마서 주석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 집단, 즉 일 장에 나오는 자신들이 옳지 않다고 하는 일들을 행하며 그 일을 행하는 다른 사람들을 옳다. 이는 적어도 일관성은 있는 것이다. 한편 두 번째 집단은 그들이 옳지 않다고 하는 일을 아는 일을 행하며 그 일을 행하는 다른 사람들을 정죄한다. 이것은 위선적인 것이다. 첫 번째 집단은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의로운 법령으로부터 전적으로 관계를 끊게 만드는 반면, 두 번째 집단은 자신을 심판자로 세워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의로운 법령과 관계를 맺지만 자신들도 똑같은 일을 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을 뿐이다. 교회 바깥에도 복음이 필요하지만 교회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자들도 자칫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어 다른 이들을 판-, 평가하고 판단하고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제가 좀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죄인들의 문제점은, 죄인들의 문제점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거절한 채 죄 가운데 빠져 헤매는 것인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믿음이 아닌 자신들의 인간적 실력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인간적 실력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것은 결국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그래서 자기 어떤 율법적 종교 행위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지금 복음이 필요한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삼 장에서부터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으로 쭉 넘어오면서 복음의 대상자들, 즉 오히려 진정한 복음이 필요한 자들은 교회 바깥에 있는 자들이라기보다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길지 모르는 그들, 그래서 칠 장에서는 오히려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은 쓸모없는 잘못된 죄와 사망의 법이라는 그 그늘에 갇혀서 잘못된 싸움과 다툼에 빠져서 진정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근데 그것이 그 비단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도 바울 자기의 문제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겠냐. 성경, 신약 성경 전반적인 내용에서부터 그 부류, 두 부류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부류를 위한 복음의 능력을 이렇게 얘기하죠. 생명은 더 큰 생명을 얻게 한다. 교회 바깥에 죽은 영혼들에게는 생명이 필요하지만은, 그러나 생명을 얻고 교회 안에 들어온 이들에게는 생명은 더 풍성한 생명을 얻어야 된다. 예수님의 그 복음의 일차적인 대상자들은 예수를 안 믿는 자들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한 자들이 복음의 대상자들이었습니다. 또한 그것이 은혜를 누렸지만은 더 큰 은혜를 누리는 기회인 줄 모르고 그냥 그 율법, 모세, 모세 법 아래 갇혀서 살아갔던 그 유대인들, 어쩌면 오늘 이 교회 안에서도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걸 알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정한 복음의 능력과 그 권세를 맛보지 못한 채 그저 어쩔 수 없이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 지금 복음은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음에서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갈 기회를 얻었으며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릴 기회를 얻었으며 얻은 생명이 더 풍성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인데, 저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 채도 신앙생활이 가능한 내, 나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 내가 신앙을 결정하는 어리석은 상태에 빠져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와 죄인됨에서 구원하십니다. 죄에서 구원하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녀가 된 것이 전부가 아니라 이제 자녀됨의 권세를 맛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용서함 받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용서함 받은 저와 여러분이 용서함 받은 자로서의 권세와 능력을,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이제 그 상속자로서의 권세와 능력을 맛보는 일이 오늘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천국 가지 않고 이 땅에 여전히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즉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에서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죄인들은 자신들의 행위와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지만 죄인됨의 성질과 상태는 여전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내가 죽어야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홀로 하실 수 있었던 일이었죠. 근데 예수님 홀로 하셨다는 얘기는 오늘 우리의 영적 상태, 육적 상태는 변화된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여전히 하나님을 거절하고, 여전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려고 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하고, 여전히 하나님 그분을 업신여기려는 그 속성을 우리는 여전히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죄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죄인됨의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구원 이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와 능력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움입니다. 죄가 왕노릇하여 죄를 더욱 죄되게 하고 더욱 많은 죄를 짓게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 안에서 의인으로서 왕노릇하도록 구원하십니다. 왕노릇. 참 원리가 재밌죠. 죄가 들어왔을 때 우리는 그 죄의 지배 아래 갇혀 죄 가운데 태어나 죄의 힘을 벗어나지 못하는, 즉 죄가 뭔지도 모르고 살았고 죄가 나를 어떻게 괴롭히는지도 모르고 살았어. 그래서 죄가 이끌리는 대로 에베소서 말씀에 허물과 죄로 너희들은 죽었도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죄가 이끄는 대로 이끌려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죄인 줄 모르고 죄악인 줄 모르고 불순종인 줄 모르고 그게 하나님을 떠난 줄 모르고 죄가 이끄는 대로 욕심인 줄 모르고 정욕인 줄 모르고 마귀 미혹인 줄 모르고 세상의 자랑인 줄 모르고 그냥 이끌린 대로 살았는데, 감사한 것은 감사한 것은 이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를 그 생명의 성령의 법도 죄가 우리를 이끌어가듯이 그렇게 이끌어간다는 겁니다. 이끌어가는데 제 때와는 좀 다르다는 거죠. 제 때에는 우리가 완전히 거기 기속되어져서 이끌리는데 그 죄가 나를 이끄는 걸 좋아하고 제가 죄짓게 하는 걸 내가 좋아하고 제가 힘을 가지고 나를 다스리는 걸 좋아하며 살았다면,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이끌어가는데 이제는 이게 싫어요. 이게 불편해요. 해야 되는 줄 알지만 안 돼요. 근데 죄 때는 좀 달라요. 죄 때는 강제성이 있었어요. 죄가 우리를 강제로 끌고 갔죠. 죄가 주인이었으니까. 예수님 뭐라고까지 얘기하셨냐면 요한복음 팔 장에 너희는 마귀의 자식이었다. 그때는 그것 자체도 좋았지만 강제성이 있었지만 생명의 성령의 법에는 강제성이 없어요. 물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 멸망하기 직전에는 강제적으로 구원합니다. 왜냐하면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 그분의 은혜를 누리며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며 그분 나라를 위해 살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과는 다르게 강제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왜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 또한 구원받은 이유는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기회이기 때문에. 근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일에 강제적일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기다려 주시다 보니까 어쩌면 내가 이 모양 이 꼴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기다리지 마시고 나를 좀 강제적으로 끌고 가달라고 기도해도 그렇게 잘 안 하시더라. 왜요? 하나님 그분의 존재와 그 능력이 나의 자발적 자원의 사랑의 대상이라는 그 하나 이유 때문에 나를 기다려 주시는데, 나를 기다려 주신다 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자유하기보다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허덕거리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안타까움이죠. 끝까지 나를 이 모습 이대로 사랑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달려갈 수 있는데 안타까운 건 잘 달려가려고 하지 않더라. 그런데 잘 달려가지 않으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죄와 사망의 법의 강제성에 휩쓸, 휩쓸리게 됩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면 죄와 사망의 법의 지배를 이겨낼 수 없는 죄인인데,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하나님께 달려나갈 능력은 없고, 그래서 어떻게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성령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그러나 그것이 또 나의 자발적 자원의 사랑의 기회가 되도록 말씀과 기도라는 수단을 딱 만들어 놓으셨죠. 근데 그 말씀과 기도로 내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데 우리는 연약하다 보니까 하나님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또 이게 자발적으로 안 돼요. 그럼 하나님 은혜가 주어져 있지 않고 또 내버려 두면 또 죄 가운데 헤매요. 그 죄 가운데 헤매다 보면 또 죄 쓰러지고 넘어져서 잘못된 결정과 선택으로 하나님을 내가 찾지 않으면 안 될 만한, 안 될 어려움과 아픔을 겪게 되죠. 근데 그때는 또 기도가 안 살아나요. 답답해요. 당장의 문제 어려움이 터져나오니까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께 달려나오면 하나님 자꾸 사랑한다고만 하시지 그 문제를 해결, <laughs> 즉각적으로 해결해 주시를, 아, 해결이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그럴 때 또 하나님이 어떻게든 붙잡아 주시고 어떻게든 인도해 주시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라는 많은 시간들이 자원에서 자발적 하나님을 사랑할 기회, 기회로 잃어버리고, 기회는 잃어버리고 내 육신 정욕에 휩쓸려서 살아가다가 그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그 정도로 발견하는 그 수준에 갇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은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의 그 해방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는 죄성에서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이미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자녀됨은 아직 덜 된 게 아니에요. 이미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여전한 죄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들이라, 이 죄성에서, 죄의 성질에서, 죄를 짓고야 마는 죄인됨에서 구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어느새인가 하나님의 은혜만을 전적으로 구하지 않은 채 무언가 해야만 하는 의무감으로 인한 부담만 가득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해야만 한다. 뭔가 이루어야만 한다. 뭔가 잘 돼야만 한다. 뭔가 나타나야 한다. 뭔가 역사가 돼야 된다. 뭔가 하나님이 일하셔야 된다. 이런, 물론 그것이 없지 않아요. 있지만 그런 부담감이 가득해 있을 수 있어요. 무언가 해야만 하는 것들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그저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신앙생활 자체가 하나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최대 걸림돌이 된 것입니다. 이 새벽에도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달려오셨나요? 어떤 마음으로? 나보다 먼저 기다리고 계신 그 주님을 만날 기대감으로 달려나오셨죠? 달려나오셨죠? 우리 아멘이라도 좀 합시다. 뻔뻔스럽게 아멘이라도 좀 합시다. 그 기대감으로 달려나오신 거 맞죠? 물론 풀어야 될 인생에 문제 있습니다. 녹록지 않은 인생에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도 내 인생을 다 보고 계시니까 오늘 나에게는 필요한 것은 예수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사랑한다 하시면 그것이면 충분한 하루. 근데 너무 또 신기한 것은 어제 그 음성, 나를 사랑하신다는 주님 음성 들어 좋았는데 오늘도 그 음성 들으면 더 좋을 수, 더 좋은 거예요. 단지 내가 이 죄인됨이 그러한 기대치가 없는 게 문제인 것이지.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더욱 뜨겁지 않은 것은 진정한 믿음의 삶이 아닌 종교 생활에 갇혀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를 기대하고 사모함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간절함이 없다면 죄의 힘에 눌려 지쳤거나 간절함의 필요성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복인 줄 모르는 것이 문제입니다. 동생과는 다르게 아버지의 곁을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지만 심지어 탕자 동생이 돌아온 날도 아버지의 밭에서 열심히 일하다 왔지만 자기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 내어주지 않았다고 불평하는 큰아들과 같은 위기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그 둘째 아들 잃어버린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와는 다르게 아버지 곁에서 한 번도 아버지를 떠나본 적이 없어요. 세상 나가 방황하며 살면 죽는 줄 알죠. 주일 성수 한 번 안 하면 지옥 가는 것처럼 여기기도 하고요. 십일조 못 드리면 내가 정말 이래 살아가 되나 하며 자기를 자책하기도 합니다. 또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부담은 늘 가지고 있죠. 그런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길을 잃어버려서 아버지 품을 떠나 아버지 은혜가 아니면 못 살겠다고 돌아온 그 탕자보다도 더 강팍하게 하나님 은혜면 충분한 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팀 켈러 목사님의 당신을 위한 로마서에 보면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문제를 제기한다. 당신, 당신들은 세상의 빛이 되도록 부름받았다. 당신들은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준다고 스스로 생각하지만 세상은 당신들의 종교에서 어떤 매력도 발견하지 못한다. 당신들이 뭔가를 오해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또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지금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데, 나에게 그런 구원의 감격이나 또한 복음 전파의 능력이나 또한 누군가 나를 보면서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섬기고 싶다라고 그런 말을 듣지 못하는 내 신앙생활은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닐까요? 정말 은혜가 필요한 거 아닐까요? 정말 하나님께 달려나와 엎드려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똑같은 도전 앞에 설 필요가 있다. 우리 교회 공동체와 나는 사람들에게 오감을 주고 있는가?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의 겸손과 사랑이 드러나고 절박한 가운데서도 자비가 나타나는가? 우리가 사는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싶어 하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저와 여러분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닐까요? 뭔가 정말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 거 아닐까요? 정말 하나님께 목숨을 걸고서라도 매달려야 되는 거 아닐까요?
제가 그때 이 백일 새벽 기도 때 이 말씀을 이렇게 쭉 전하면서 그때 이렇게 기도문을 제가 적어서 여러분과 나눴던 게 있더라고요. 야, 이게 제가 기도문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나눈 적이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더 하시겠지. <laughs> 그래서 앞으로 절대로 여러분 어, 새롭게 쳐다봐 주실 때 감사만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거 보면서 야, 이렇게 기가 막힌 기도문을 써놓고 여러분과 나눴는데 제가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누구 탓을 할 문제가 아니에요. 저부터 극렬한 죄인임을 어제 또 깨달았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를 새롭게 하여 주실 것을 감사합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의 은혜로 저를 만족시켜 주실 것을 사모합니다. 무엇이든 말씀하여 주옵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가장 긴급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제가 미처 깨닫지도 생각지도 못한 것이라도 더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따르길 원합니다. 오늘 주어진 삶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것이며 또한 이끌어 가실 것이기에 감당케 하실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 그리고 확인이 없는 오늘이 되지 않게 해 주옵소서. 만약 새로운 길을 걸어가자 하신다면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의 확인과 확신 그리고 열린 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의 수준에 맞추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수준에 순종하게 하소서. 오늘이라는 삶에 갇혀서 내일의 꿈과 비전 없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해주시고 내일의 꿈과 비전을 기다린다는 이유로 오늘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소서. 무엇이든 응답하여 주옵소서. 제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인내하며 기도하게 하신 기도의 제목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라면 끝까지 인내하여 기도케 하소서. 그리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보기 원합니다. 만약 또 귀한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기도의 제목대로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소서. 오늘 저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를 보기를 원합니다. 인간적 실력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에만 머무는 종교 생활에 제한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나타날 수 없는 일들을 꿈꾸며 기도하여 역사를 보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들으며 저의 삶 가운데서 보게 하소서.
마지막 그 기도 제목은 그 욥의 고백입니다. 그 어려움과 아픔, 고통이 지나간 다음에 욥이 말하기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 눈으로 주를 뵈옵습니다. 뵈옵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주님 만나는 그날에 우리 눈앞에 가려진 그 모든 허물들이나 수건들은 다 제거해주고 주님을 분명하게 보게 될 날이 곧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여전히 장애물이 많습니다. 내 눈을 가리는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어떻게 해서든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볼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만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에 사로잡힐 수 있도록 돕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도우시냐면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모르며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고 계시고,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내 인생, 어디를 가야 될지, 왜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될지, 무엇을 위해 가야 될지 살아야 될지조차 모르는 내 인생도 기어이 인도해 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주님을 사모하십시오. 주님을 사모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은 채도 신앙생활이 가능한 이 종교생활, 종교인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죄와 사망의 법에 강제로 끌려 죄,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인데, 생명의 성령의 법에 하나님 이 종이 이끌림을 받게 하여 주십시오. 어쩔 수 없이 죄 가운데 빠져 살려달라고 외치는 것이 신앙생활의 전부인 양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주님도 사랑할 기회인 줄 알아서 주님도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손을 내가 부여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찬양 찬송하고 기도할 텐데요.